안녕하세요. 네, 이야기 요정이에요. 자, 오늘은 눈 어두운 포수 이야기를 한편 들려드리겠습니다. 음, 나무가 무성한 숲 옆에 큰 연못이 있고 그 연못 옆에 크디큰 절이 있었어요. 숲속에 사는 사슴과 연못 속에 사는 자라와 절 지붕 위에 사는 올빼미는 서로 몹시 친하게 정답게 지내는 터였, 음, 지내는 사이였는데 매양 셋은 한데 모여서 재미있는 일을 서로 이야기하고 항상 서로 의논하고 지냈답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 근처에 사는 포수가 어, 어느 때부턴가 좀 눈이 어두워서 사냥을 잘하지 못하던 터에 사슴의 발자국을 보고 아주 큰 수나 난 듯이 덫을 놓아두었어요. 그런 줄은 알지 못하고 사슴이 지나가다가 보니까 길 옆에 훌륭한 먹을 것이 놓여 있는 것을 보고 그것을 집어먹으려다가 그만 덫에 걸려버린 거예요. 아차차, 큰일 났다. 아유, 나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줘. 하고 소리껏 외쳐 날뛰었어요. 이 깊은 밤중에 이게 웬 소리일까 하고 자라가 소리나는 곳에를 와보니까 친한 친구 사슴이 덫에 걸려 있지 않, 않겠어요? 몹시 놀라서 어, 이거 큰일이군 하고 무지 내려 있긴 하지만 어떻게 구해내는 수도 없고 아주 쩔쩔 매기만 하고 있었죠. 그러다가 올빼미가 자라를 보고 하는 말이, 여보게, 이러고만 있다가 날이 밝으면 포수가 올 것이니 아이고, 어리더디 하기만 하다가는 큰일 나겠네. 자, 내가 가서 어떻게든지 포수가 얼른 요지, 여기 오지 못하도록 해볼 터이니 자네는 그동안에 자네 날카로운 이빨로 그 덫줄을 좀 끊어보게. 음, 그러게. 그럼 내가 내 힘껏 끊어볼 터이니 어쨌든지 포수가 얼른 오지 않도록만 해주게. 자라는 죽을 힘을 다들여 그 끈을 물어 끊으려고 달려들었어요. 올빼미는 즉시 포수의 집으로 갔지요. 가서는 날개로 그 집 문을 푸덕푸덕 두들겼어요. 그때 마침 포수는 등불까지 켜놓고 막 사슴이 잡혔나 덫을 보러 가려고 하는 참이었죠. 그러자 문 밖에서 푸득푸득 문 두드리는 소리를 듣고 어, 무엇일까 하고 나가서 문 밖으로 고개를 내밀어 휘휘 둘러보았어요. 바깥은 깜깜한 밤중인데다가 눈이 어두워서 더 깜깜할 뿐이었으니 올빼미는 밤중일수록 더 잘 보이는 고로 포수가 나오는 것을 보고 또 후다닥 뛰어 달겨들어서 날개로 얼굴을 쳤어요. 아이쿠, 아이고, 이게 뭘까, 뭘까? 문을 얼른 닫고 돌아서면서 앞에는 무언지 이상한 놈이 있는 모양인즉 아, 뒷문으로 나가야겠군 하고 뒷문으로 돌아 나갔어요.
그러나 올빼미는 포수가 필시 이번에는 뒷문으로 나오리라 하고 벌써 뒷문 밖으로 돌아가 있었죠. 그런 줄을 모르고 포수가 뒷문으로 나서니까 이번에도 또 화닥닥 달겨들어 얼굴을 치는 거예요. 날개가 눈에 스쳤던지 아득해져서 포수는 그냥 쓰러지고 눈에서 눈물이 숭숭 흘러나왔죠. 그 통에 올빼미는 급히 날아서 숲으로 돌아와 보니까 자라는 끙끙대면서 죽을 힘을 들여가며 끈을 끊고 있는 중이었어요. 여보게, 아 이태껏 못 끊었나? 끈이 어떻게 굵은지. 아이 그래도 간신히 간신히 하나는 끊었는데 이제 나머지 하나를 마저 끊는 중일세. 아, 포수는 어찌 되었나? 아직은 오지 않았겠지? 포수는 염려 없네. 아, 그렇지만 이제 곧 날이 밝게 되었으니까 얼마 안 있어 올라올 것일세. 날만 밝으면 내 눈은 영 보이지를 않으니까 꼼짝 못하게 된다네. 그 끈이 얼른 마저 끊어져야 할 텐데. 염려 말게. 내 이가 부러지더라도 아유 끊고야 말 터이니. 하고 이렇게 동물을 위하여 힘과 재주를 다 써가며 애를 썼지요. 기어코 날은 밝았어요. 벌써 포수가 손에 몽둥이를 들고 올라오네. 아유, 큰일 났죠. 끄는 채, 끄는 채 끊지도 못하고 자라는 달아날 재주도 없고 올빼미는 눈에, 눈이 이제 보이지를 않고 이제는 큰일 났구나 하고 사슴은 마지막 기운을 다하여 몸부림을 쳤죠. 아, 그러니까 자라가 거의 다 끊어놓은 것이나 것이라 끈이 탁 끊어지지. 끊어지자 옳다구나 하고 사슴 후다닥 뛰어 달아났어요. 이거 저를 어쩌나, 아, 덫에 걸려있던 사슴을 놓쳐버리다니 하면서 포수는 사슴 달아나는 것을 보고 아주 분해했죠. 그러나 그 대신 날이 밝았으므로 눈이 보이지를 않아서 달아나지도 못하고 어릿어릿하는 올빼미와 걸음이 느려서 꾸물꾸물하고 있는 자라를 잡아가지고는 에, 뭐 사슴은 놓친 대신 이놈을 잡아서 덜 섭섭하다 하면서 집으로 돌아왔지 뭐예요. 사슴은 다행히 살아오기는 했, 왔으나 아, 자기를 살리려고 애를 쓰던 올빼미와 자라가 포수에게 잡혀가서 큰 변을 당한 일을 생각하니까 아, 잠시도 마음이 놓이지를 않아서 위험한 것도 생각하지 아니하고 다시 포수의 집으로 갔죠. 조만한 창문이 밖에 있어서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포수는 올빼미와 자라를 새끼줄로 칭칭 감아들고 이렇게 매두었다가 내일은 잡아먹어야지 하면서 벽을 향하고 일어서서 어디 걸어놓을 못이 없나 하면서 눈이 어두우니까 손으로 벽을 문대면서 못을 찾았죠. 옳지 하고 사슴은 자기의 두 뿔을 그 창문 안으로 쑥 디밀었어요. 옳지, 훌륭한 것이 있구먼 하고 눈 어두운 포수는 그것이 사슴의 뿔인 줄은 모르고 이쪽 뿔에는 올빼미를 걸고 저쪽 뿔에는 자라를 걸어 놓은 거예요. 사슴은 이제 되었다 하고 두 뿔에 두 동물을 건 채로 그냥 뛰어 달아나 버렸죠. 포수가 깜짝 놀라 문 밖으로 뛰어나왔을 때는 사슴은 벌써 어디까지 뛰어갔는지 알 수도 없을 정도였죠. 숲속에 와서 사슴은 두 동무에 묶인 것을 풀어주었어요. 그리고 이후부터는 더욱 더욱 친절히 지내고 서로서로 도와 갈 일을 약속하고 하나는 숲으로, 하나는 연못으로, 하나는 절 지붕 위로 제각각시로 돌아갔답니다. 아, 어떻게 재밌었나요? 네. 눈 어두운 포수 이야기였습니다. 아유, 그래도 이렇게 사슴도 그 덫에서 풀려나고 또 그리고 이렇게 포수에게 잡혀 있던 자라하고 그리고 올빼미도 이렇게 사슴이 구해서 너무 다행이에요. 음. 자, 이제 선생님도 음, 이거는 이제 방정환 선생님이 그 이야기를 음, 만드신 건데요. 이거는 방정환 선생님이 이게 원래 인도 설화 이야기래요. 어, 인도 설화에 이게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소말, 소밀라카 이야기가 원래 원작인데 이거를 방정환 선생님이 우리 나라의 어린이들에게 좀 맞게끔 이렇게 재미나게 이야기를 다시 조금 번안했다고 합니다. 자, 오늘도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네. 다음에도 또 재밌는 이야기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네. 안녕.